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호랑이를 보러 갑시다.
호랑이? 아메리카 사파리?
아메리칸 사파리.
맞아?
어, 맞는 것 같은데? 오른쪽에 편의점 있었죠? 경찰서 옆에.
네, 가기 전에 아침밥을 위해 로손에 들려서 이것저것 주전부리 좀 사고 출발하시죠.
네, 좋아요.
네.
이게 그 비싼 비싼 주먹밥 그런 거 아니야?
그래, 그거 하나 먹자.
샌드위치 안 먹어?
샌드위치? 이제 먹어.
너 먹고 싶다고 말하지 마라.
절대 안 먹는다. 아, 서비스.
어, 서비스?
오, 아, 오.
오.
이거 하지 뭐.
그, 어.
어. 아,
어, 서, 오.
아.
뭐 얼마 이상 사면 서비스였나?
그렇다고 하기에는 우리 진짜 조금밖에 안 사가지고.
나 세 개밖에 안 샀는데? 아니요, 뭐, 여기 음식에 서비스가.
이거 봤는데 밑에 뭐가 있겠네. 근데 녹찬물 같은데 이거?
오, 먹어보자, 먹어보자.
그치.
녹차.
이거 하나 받았습니다.
말차, 말차.
말차야? 우리가 묵었던 호텔.
좋아요, 저기.
근데 우리 말고 다른 투숙객을 못 봤어.
맞아.
어, 우리만 있었어 거의.
완전 조용.
응. 요거 주차장에 우리 차밖에 없어.
오!
<laughs>
아, 그늘에 속해져 있어. 오!
안 뜨겁겠지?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너무 감사하지.
저렇게 귀엽냐 근데 진짜. 그니까. 도착까지 오십이 분. 가보시죠.
고고싱. 가보자고. 그럼 우리가 뭐 벳푸 시내 관광을 하진 않았네.
어제 할라 했는데 안 했잖아.
아니 근데 진짜 그 이자카야가 진짜 맛있었어, 오빠. 그치? 그냥 우리 먹방 체험을 너무 잘했어.
<laughs> 어, 그래도 가까이서 본다, 벳푸타워.
올. 오, 까자마자 냄새가 장난 아닌데?
무슨 냄새? 맛있는 냄새야?
어, 어, 뭐 맛있는 냄새일 수도 있고.
맛있는 냄새일 수도 있구나. 무슨 말이야?
반만 있는데요?
<laughs> 배고팠으니까 이제 밥만이라도 먹어야지.
네?
밥만 있는데요?
아, 이제 나왔어요. 응.
밥을 내가 좀 더 먹어줄게.
연어알이었어.
연어알이었어 이거?
응. 참치랑 계란이야, 오빠.
응.
계란을 먼저 먹을까, 참치를 먼저 먹을까?
언제 먹고 싶은 거 먹어.
그러면 일단 참치를 먼저 먹고. 긴급 재난 경보가 떴어요.
경보 떴죠?
이렇게 이렇게 잘 초점이 안 맞히지만 어쨌든 이게 갑자기 떠서 너무 놀라서 번역을 하니까 쓰나미 긴급 재난 문자 쓰나미 해일주의보가 발표됐습니다. 해안 부근의 분은 주의해주세요. 벳푸시. 와우.
우리 벳푸 떠나자마자 바로 떠버렸어.
우리 방금까지 벳푸시에서 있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심지어 바다 근처에 있었었는데
어. 어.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어.
우리 이미 산 타고 넘어가가지고 지금 일찍, 일찍 출발을 잘했네.
네, 우리는 벳푸를, 벳푸를 떠났죠.
네.
깜짝 놀랐어. 아니, 소리도 다르다.
어, 맞아. 깜짝 놀랐어.
어.
난 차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어. 그래서.
어, 경고등인 줄 알았는데.
음, 차 경고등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오.
저 앞에 차도 전부 다 가는 거였었어.
헉, 진짜?
어, <laughs> 아프리카 사파리.
다 똑같이 아프리, 아프리칸 가는 거였어?
어, 사람 많은 거 아니야? 아, 사람 많을 것 같은데.
많을 것 같아. 근데 주말보다는 많이 없을 거야, 오빠.
우와, 그러겠지?
우와! 주말보다는 없을 거야.
야, 어디에 길을 계속 올라가냐 진짜? 산 위에다 만들어놨는 보네. 계속 올라가 진짜.
동물들이 내려가면 안 되니까.
<laughs> 대기 한 지 십 분째.
자고로.
아마 이게 입장을 하면서 입장권을 사는 방식인 것 같아서 조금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응.
이십 분 만에 톨게이트에 만났습니다.
응. 오.
구매를 어, 구매를 뭘로 할 거야?
구매 현금으로 하지. 이거 얼마야?
몰라. 프리가 아니라 No, no jungle bus
정글버스는 저 돈이고, 어, only, only rent car.
라고 해야 하면 되나?
Only rent car entry.
맞아? Hello.
Hello.
Hello, how many people?
Two people.
아, two people.
Two people. Jungle bus, no bus?
No bus.
No jungle bus.
Okay, five thousand two hundred yen.
Yes.
오케이.
Thank you.
정글버스 all day sold out이야.
오, 신기하네.
그럼 다 팔린 거야?
All, 아니, all day.
Korean map scan, okay?
아, 아, 오케이.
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o big animal zone straight and small animal zone in the parking lot by walking, okay?
아, 오케이.
아, 오케이.
굉장히 심플하게 잘 알려주신다.
음, yes.
이미, 이미 sold out 됐다는 거 아니야, 저거?
근데 제가 all day, 어, 그러네. 모든 게 다, 아니, 지금 열 시 십이 분인데?
응. 맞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대박이네.
아니,
일단 straight.
Yes, 우리 큰, 큰 동물 보러 가야 됩니다.
좋아요.
Hello.
자, 아,
Hi, morning, please.
아, morning please.
Close windows, go slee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신기해, 신기해. 가도 되나요, 선생님?
오. 어?
우리까지 들어가도 되나요, 선생님? 들어가도 되나 봅니다. 오호호호호호.
어떡해. 너무 신기해. 잠시만. 진짜로? 이렇게, 이렇게 그냥, 오.
여기다.
뭐야, 무서워.
<laughs>
갑자기 이렇게 들어가니까 무섭잖아.
여기 들어온 거야, 그냥?
어.
이렇게?
창문 열면 안 됩니다, 절대로.
네.
저 뭐야, 왼쪽에? 어, 왼쪽 뭐야?
뭐야? 뭐야?
가젤?
가젤인가?
그런 거, 그런 거 같은데? 그치?
어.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저 가젤이야?
저 오른쪽 봐, 엄청 넓어.
우와. 엄청 크다.
<laughs> 쟤 뭘 보고 있는 거야? 어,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윤정아.
뭐야?
저기도 있어. 뭐야, 여기 저기 숨어있는 저기도 있고. 대박. 여기 조그만, 여기, 여기 조그만 새끼도 뒤에 있어.
응.
여기 반대편에 있어, 윤정아, 여기. 여기 지금 그림자에 전부 다, 다 숨어 있어.
그니까. 다 숨어 있어? 일단 지금 우리 입구 시작하는 게 여기고요.
네.
이 사냥 같은 애고 좀 더 들어가면 곰존 나와요.
음.
곰 나오고 좀 더 들어가면 라이언 나오고 물소랑 응, 코뿔소, 코끼리, 기린, 호랑이, 가젤, 얼룩말, 치타, 낙타 해서 이렇게 하면 한 바퀴 끝.
좀 더 물소야? 코끼리. 아, 코뿔소. 코끼리, 기린, 뭐, 낙타. 오, 뭐 진짜 많다.
이렇게 차 앞을 이렇게 지나가신다고요, 선생님?
길막하면 어떻게 가라고요, 선생님?
아, 선생님, 지나가 주세요. 선생님. 또 오는데?
길막했어, 당했어.
오빠, 또 와.
길막 당했어.
아니야, 절로 가. 어? 에? 선생님, 여기 뿔로 부딪혔어.
헐.
아저씨가 왔다, 아저씨가. 헉! 와, 이렇게.
왼쪽 차 없어? 왼쪽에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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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야, 바같이 차에 지금.
어.
차 괜찮은 거 맞아? <gasps> 우와.
엄청 많아. 친구들이 생각보다 좀 순하진 않네. 자식들아. 저렇게 양옆으로 앉아서 가나봐.
음, 그렇네.
헉, 곰이야!
뭐야, 곰이랑 쟤네랑 같이 있어도 되는 거야?
저 위에 올라가 있어.
나도 뭐 지금 여기. 대박. 혹시 정글버스 근처에 있으면은 동물들이 많이 온다 해가지고.
어. 독수리, 독수리.
독, 독수리 맞아? 독수리도 여기서 키우는 거야?
곰이야, 곰. 안녕.
안녕. 우린 간다.
안녕. 우린 다음 장소.
여기 사장 가봐, 여기는.
사자 좀.
음.
두 줄로 가라고 이렇게 써져 있네.
음.
사자 좀. 다들 사자를 찾아서 가봅시다.
아, 오른쪽에 저기 있네.
사자가?
음, 그래서 삼 차들이 오른쪽에 멈췄었네. 대박.
아, 우와.
오!
우와, 저 찍어줘.
대박. 정글버스 근처에 다 모여있네, 그치?
어, 어, 저렇게.
보여?
어.
와, 대박. 와, 정글버스 타면 그냥 바로 앞에서 볼 수 있긴 하네.
어. 근데 너무 바로 앞 아니야? 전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어, 그냥 바로 앞이야. 다, 다 숨소리 다 들려.
다 더워서 저렇게 누워있네. 그냥.
그러겠지?
응, 찍어줘. 어, 그냥, 그냥 저러고 자고 있는데, 그냥?
응. 안녕.
신기, 신기.
안녕, 사자야.
기린 코끼리.
기린 코끼리. 저 모여있어요, 차들이.
어, 여기 밑에 있어.
헉, 기린!
대박. <laughs> 저기 차들이 엄청 모여있고 아마 저기에 볼거리가 있는 것 같아. 볼거리 있으면 저기 차가 모여있어 그냥.
어, 순서대로 지켜서 보는 거지.
그치? 음. 창문을 못 열어가지고.
맞아. 창문 열면 큰일 나.
음. 어, 저기 근데 저기 흰색 사슴이 있지? 원래 흰색 사슴이 원래 있는 건가 저렇게?
왔어, 왔어.
대박.
왔어.
뭐야, <laughs> 이게 이렇게 모여있는 거야? 와, 똥 진짜 많아. 얼룩말 진짜 크다.
오.
얼룩말 저렇게 커?
우와.
소랑 사슴이랑 같이 있어. 여기.
엥? 오, 여기 물이 있어가지고 시원한가 봐.
와, 진짜 커.
엄청 커. 얘는 들이박으면 뭐 뒤집어, 뒤집어,
이거 그건데? 저 포켓몬스터에 저 있는데 켄타로스 아닌데?
뒤집어지겠는데?
포켓몬 저거 있는데 저, 저런 애 있는데? 꼬리 세 개 달린 얘. 모르지?
꼬리가 세 개 달려.
헌종은 모르지? 어, 물 엄청 열심히 마시는데?
오.
와, 쟤 진짜 커.
제가 짱인가?
와, 진짜 커.
얘는 왜 이렇게 저렇게 돌 바위 위에 저렇게 서 있냐?
사냥들은 항상 바위를 타잖아.
오.
와, 얘도 진짜 크다. 와, 말도 안 되게 크다 진짜. 제 카메라가 조그맣게 나올 것 같은데 실제로 엄청 크다.
그치.
와.
안녕.
<laughs> 모여있는 것 봐. 너무 귀엽다.
안녕.
<laughs> 이게 귀엽게 생겼냐?
응.
저기도 있어.
헉, 안녕. 오, 사슴 진짜 많다.
<laughs> 오, 사슴이 거의 메인인데? 그치?
응. 어, 너무 귀여워.
엄청 많아.
오빠. 너무 귀여워.
이게 항상 차가 대기하는 게 있으면은 무조건 뭐가 있는 거야.
뭐가 있어요?
코뿔소.
버스야, 내려와줘. 아니면 못 내려가게 하려고 저 차가 저기 딱 서 있는 거 아닐까?
근데 차가 저렇게 있는 것 같아, 일부러.
그치. 안전하게. 어.
왜 계속 우리를 보고 있는 거냐, 불안하게. 달려들 것 같아. 뿔 진짜 커.
쟤 받치면 죽는겨.
코뿔소 원래 저렇게 컸어? 와. 사람 내렸어.
내렸어?
줘봐.
막대기, 막대기.
아저씨 내렸어.
막대기 등장.
아저씨 내렸어. 막대기 들고 내렸어.
오.
오, 아저씨 무서워해.
응.
막대기 휘둘리고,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응.
오. <laughs>
아니, 별거 아니기만. 오, 코끼리!
어디? 와, 코끼리가 있구나.
오, 코끼리!
야, 이 숨어있으니까 모르지. 완전 붙어가지고.
야, 이게 돌인지 코끼리인지 구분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색깔이.
가자. 안녕. 코끼리 한 마리도 저 뒤에 있네.
어디?
더워서 저 안쪽에.
아, 저 안쪽에 있구나.
어, 숨어 있네.
여기는 기린인데.
오,
오,
기린 가족.
기린 진짜 크다. 근데 기린이랑 사슴 몇 마리 정도만 이렇게 있네요.
오, 패스.
패스.
Hi, 얼룩말. 오, 발 하나로 긁어. 간지럽나 봐.
<laughs>
안녕. 안녕, 얼룩말. 저 다 똥이야?
똥밭, 똥밭.
바닥에, 바닥에 진짜 그득그득했던 것 같은데.
<laughs> 똥밭. 쌍봉 낙타랑 가젤.
Yes.
가젤 맞겠지 저게?
어, 가젤.
음, 이거 뭐냐, 쌍봉 낙타랑 가젤입니다. 저게 가젤이라고?
오?
내가 아는 가젤이랑 다른데? 너무 큰데?
아니, 너무 큰데 이게 가젤이라고?
저 가젤이 아니잖아. 가젤 원래 저렇게 가젤 엄청 얄쌍이 아니야. 얘는 가젤이 아니네. 다른 동물인가 보네.
아니, 너무 소 아니야?
우와, 저 너무 큰데? 뿔 엄청 화려해, 뿔.
응. 우리
어, 뿔 막 휘감아져 있어, 뿔이. 이야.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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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엄청 크다, 얘. 얘 제일 크다, 얘가.
어, 사진 찍자.
이야, 얘 제일 크다, 야. 야, 이거 소지, 이게. 소야, 이거 사슴이 아니야, 윤종아. 맞네, 발굽도 사슴이 아니야. 아, 사슴인가, 저게? 모르겠다.
안녕.
어?
어?
치타다, 치타.
얘는 왜 가둬놨어?
엄청 조그매, 근데 치타.
애기 치타인가? 아니, 얘는 초식동물 아니어가지고 안 풀어놓는 건가?
얘 아니잖아.
애들 잡아먹을까봐?
치타.
음, 안녕.
더 돌아다닌다.
쟤 너무 서있어, 쟤 뭐야.
<laughs> 쳐다보고 있어.
쟤 보고 쳐다보고 있어.
귀여워.
귀여워.
저기 가젤이 있네.
아, 그럼 아까 걔가 가젤이 아니야.
쟤는 가젤은 아니야. 소야, 소, 쟤는. <laughs>
낙타다, 낙타.
가젤이다, 가젤. 제가 가젤이지, 쟤들이. 가젤인데 원래 하얀색이야?
어? 와, 뿔 진짜 길어.
어, 어, 진짜 생겼다.
불편하지 않나? 끝난 것 같은데?
어, 끝인가 보다.
이제 작은 동물 만나러 가시죠.
네.
근데 이게 어쨌든 한 번 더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
한 번 더 들어가, 바로 들어갈 수 있고, 지금 한, 그래도 한 삼십 분 넘게 본 것 같은데?
이게 무한 그거니까. 응.
아니네, 오, 한 오십 분 봤다.
어? 길게 봤네.
음. 주차해놓고 이제 작은 동물, 스몰 애니멀 보러 왔습니다.
네. 네, 스몰 애니멀.
근데, 와, 사람 진짜 많긴 하다.
아니, 오늘 수요일인데 이 정도면
오늘 평일 수요일인데
뭐, 아니 그럼 주말에면
주말 사람 얼마나 꽉 차 있을까? 이거 주차장이 엄청 크잖아. 엄청 큰 이유가 있는 거야, 진짜.
어, 맞아.
응?
에?
<laughs> 당근 판다, 당근.
왜? 아, 당근 판매?
음.
안 해도 되지, 윤정이? 윤정이 하고 싶어요?
아니, 얼만데? 가격에 따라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백 엔 하지 않을까, 백 엔?
다섯 개에 이백 엔. 뭐야?
다섯 개 이백 엔은 안 돼, 못 사. 너무 비싸.
어때? 나 봐봐, 윤정아.
<laughs> 아니, 지금 당근 있는 대로만 가, 당근 있는 대로만. 봐봐, 애들 지금 당근 들고 다니니까 지금, 지금 계속, 지금 계속 쫓아다니는 거잖아.
하나. 헐. 얘 만질 수 있어, 근데?
어머머머머머머. 안 돼, 안 돼, 위험해, 위험해.
만지. 음.
완전히 먼저, 어머, <laughs> 손, 손 잘린다.
<laughs> 얘 봐봐, 얘 봐.
<laughs> 제발, 입 봐봐.
<laughs>
먹고 싶어서. 우린 없어. 우린 없어. 당근 없어. 어, 여기 오니까 더 시, 뭐야?
얘 뭐야? 안녕?
헐, <laughs> 너무 커.
<laughs>
카피바라? 얘네 냄새였구나.
얘 혼자 여기 있나 봐.
헐. 뭐야, 강아지 눈이야? 와, 나 우리 환장하겠는데?
<laughs> 여기가 입구인가 상관없나?
강아지 좀? 얘는 돈 내야 되는 건가?
이렇게 해서 추가로 추가금을 내고 들어가는 건가?
오백 엔.
아, 그렇네.
한번 봐보자, 안에. 오백, 헉!
어, 시원, 시원하다.
어머.
뭐야?
저렇게 직접 만들 수.
그렇게 좋아진다고 그냥 이렇게? 저게, 어?
근데 옷이 다 있어. 옷을 다 입었어.
옷 입고 있을 때 봐봐.
어.
뭐 어떻게 저게 조용해? 난 강아지라 해가지고 엄청 시끄러울 줄 알았거든? 저거 봐.
아, 귀여워. 졸졸 따라다녀.
음.
박순투 너무 귀여워.
음. 저 혹시 캥거루 있는 거 아니야, 저거 혹시?
헐, 캥거루랑 싸우면 안 되는 거 아니지?
캥거루랑 왜 싸워? <laughs>
캥거루 이길 수 있나요? 만약에 내가 캥거루한테 잡혔어. 구해줄 수 있나요?
못해.
어?
내가 잡혀야 돼.
<laughs> 아, 오빠가 대신 인질이 되는 거야?
<laughs> 어, 내가 잡혀야 돼. 오!
있어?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뭐야? 에? 에? 에?
에?
들어도 돼?
아니지? 없지?
있어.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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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있어.
점프해.
진짜 캥거루야.
가짜 캥거루는 없어요, 너야.
아니, 그 왜 말랑 조그만한 캥거루 닮은 게 있거든?
저 너무 커. 오빠 저 뭐야?
근데 <laughs>
나 저거 동상인 줄 알았어, 처음에.
동상?
어.
살아있는 줄 몰랐어?
저 사람,
저 여기도 있어. 야, 이거 봐봐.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야, 너무 무섭게 있는데.
어머, 어머, 어머. 어, 주무시는데.
야, 진짜 여기 들어서 자고 있잖아, 지금.
나 가까이 가지 마.
저 괜찮은 거 맞아? 여기 있어, 여기.
<laughs>
가자, 현아, 일로 나갈 수 있어.
아, 그래? 너무 잘 돼 있다, 여기.
어. 되게 잘 돼 있어.
응. 그리고 너무 가까이 볼 수 있어.
가까이, 맞아.
어.
이렇게 가까이 봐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 내, 얘가 내 옆에 있어도 되나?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야.
맞아.
이게 뭐야? 어, 여기 원숭이네.
헉, 아유, <laughs> 원숭이 돈 내고 갔으면 아까울 뻔.
원숭이 얘기하다가 바로 원숭이네. 뭐야, 이게, 이게 다 띄엄띄엄 다 있다.
원숭이 좀? 어, 하나씩 하나씩.
신기하게. 대박. 너무 조그매.
어머머머. 음, 조그매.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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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왜 이렇게 조그매? 얘 배에 새끼 있어.
진짜?
응. 새끼, 새끼 매달렸잖아, 지금.
그러네, 그러네.
여기 있어.
어머머머머머, 어머.
안녕.
우리랑 같이 사진 찍을래? 이- 이건 또 뭐야? 또 간식이야?
또, 돈 내면, 이백 엔 내면은 간식 줄 수 있대.
가자, 현아.
너무 조그매.
안녕.
어째 저렇게 조그마냐? 가자.
<laughs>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저런 조그만 애들은 귀엽다고.
<laughs> 이제 얘기하는 건, 맞아.
큰 애들, 큰 애들이 싫어. 오빠 기니피그.
<laughs> 너무 귀엽게 있어.
귀여워.
정아, 이 뒤에도 있어. 이 뒤에 염소 있어, 염소.
어, 안녕. 염소 아저씨.
<laughs> 염소 아저씨야? <laughs> 가자. 어, 뭐야, 토끼 귀엽게 생겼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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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안녕.
어, 안녕.
우리 들어갈 거야?
응. 안녕.
<laughs> 이렇게 들어간다고?
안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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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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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너무 귀엽잖아.
쟤 인형이야, 쟤는.
어, 에, 안녕.
여기 뭐야? 여기 고슴도치 이런 거 있나 봐, 은정아.
어, 한번 가볼까?
이제. 오?
헉, 만져도 되는 거야? 헉, 뭐야? 너무 많아.
야, 얘 너무 많은데, 얘들?
오빠, 얘 봐봐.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 오빠.
응.
귀여워. 미어캣. 미어캣이지.
어, 이렇게.
자고 있네.
역시 마지막은 쇼핑이지.
쇼핑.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여기. 하늘이랑 날씨 장난 아니야, 은정아. 그치?
응.
붙어끼리 사진 찍어줘? 카메라 찍어줄게.
오.
어? 그냥 식당인데?
사람들 엄청 많은데.
그냥 식당인데? 뭐야, 식당만 이렇게 돼 있고, 저쪽은 쇼핑몰이야, 정아. 여기가 식당이고, 여기 옆에는 쇼핑몰이네.
어.
아, 이렇게 있네, 메뉴가.
음. 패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카레가 메인인가 본데?
그러니까 아사히다.
아사히.
<laughs> 인형 진짜 많다.
있냐? 어, 맞아.
거의 뭐 인형이 메인이다, 진짜.
맞아. 갈까요?
<laughs> 관심 일도 없어, 인정이?
어, 호랑이 어떠세요?
관심인 척하지만 관심 없잖아, 인정. 거의 뭐 그냥
프리 패스.
그냥 프리 패스네요.
이제 갈까? 밥 먹으러?
어, 뭐 적당히 잘 본 것 같습니다.
어, 솔직히 한 바퀴 더 안 돌아도 될 것 같아. <laughs> 난 너무 적당했습니다.
이게 저 정글버스를 기다리면서 시간이 남으니까 이제 막 두 번 돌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우리가 평일에 한 열 시쯤 맞죠?
그치, 그치, 그치. 응.
아니지, 도착은 아홉 시 한 반쯤 도착했지.
아홉 시 사십 분쯤.
아홉 시 사십 분쯤 도착했는데 이미 정글버스는 솔드 아웃 됐고.
<laughs>
왜 이렇게 빡세?
그러니까 여, 거의 아홉 시 전에 와야 돼, 아홉 시 전에.
아홉 시 전에 와가지고 대기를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줄 서야 돼.
너무 빡세네 진짜.
응.
가자 이제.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오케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또 이티씨 only를.
아, 아, 또 이티씨로 들어갔습니다. 또.
아니, 왜냐면 내가 이티씨가 너무 크게 이티씨만 보이는 거야.
아,
그래서 에이, 설마 아니겠지 했는데.
저 이티씨에서 했잖아.
아, 이티씨. 아, 저게 올, 아, 아, 나 한자 알았어, 오빠. 전용.
아, 전용이야 저거?
어, 한자. 나 이제 알았으니까 전용이라는 글자 보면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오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제서야 알았다.
다시 가시죠. 아예 그냥 통행료, 통행료 없는 걸로 찍었어.
무료도로? 그래.
어, 칠 분 차이라도 어차피.
어, 오케이, 오케이.
고, 가시죠.
아이, 도로 한가운데 갑자기 있는. 맞아. 어, 오, 바로 들어간다.
뭐야, 바로 들어가네? 아, 아.
<laughs> 완전 조그만데 현지인밖에 없는.
어. 이게 현지인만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아, 오, 직접 해주네.
뭐야, 뭐야?
나는 이거 먹을래.
이거 인증 이거?
어, 난.
그게 뭔데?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뭔지 모르겠지만 대충 됐어요. 뭐, 뭘 다룰지 모르겠네.
일단 오빠는 돈까스를 시켰고, 난 약간 돈까스 덮밥 같은 느낌?
음. 그래? 잘 시킨 거 맞지, 인정아?
그럼
돈까스 기대가 큽니다.
오빠 돈까스 기대되십니까?
아, 완전.
오빠 돈까스 좋아하니까.
이제 맥주 안 시켜도 돼?
나?
어.
아, 나 가서 먹을라.
<laughs>
어, 맛있겠다. 와, 씨. 너무 맛있겠는데?
게요? 야, 씨.
나 이거 사진에서 봤을 때 계란인 줄 알았는데 계란이 아니었어.
너무 이렇게 나왔고. 그러게. 밥 너무 깔끔하게 나왔어. 국도 미소된장 냄새. 너무 어디까지 기는 거야? 근데 이게 무네, 간 무네.
음.
그치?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돈까스.
와, 이 봐봐.
오. 오.
오,
나 너무 맛있겠는데?
진짜.
음.
음.
맛있어.
야, 엄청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그래?
먹어봐, 진짜.
알았어. 내 거도 먹어봐.
우와. 음.
내 거도 먹어봐.
엄청 부드러워. 고기. 고기가 무너지는데? 많이 안 찍어도 돼.
음.
그치?
음.
그치?
음.
너무 맛있는데? 음.
맛있지?
음. 음.
맛있지?
음. 음. 너무 맛있다, 그치?
내가 잘 찾았지?
어, 이게 어떻게 알았어? 너무 맛있다. 저기 가서 셀프 계산하고 있어. 이 바코드 찍은 다음에 셀프 계산하네.
음. 음.
신기하다.
음.
와, 고기가 말도 안 되게 부드럽다.
음.
어떻게 한 거지? 삶은 건가? 아니면 한번 고기를? 근데 그런 그 느낌이 날 정도로, 그 정도로 부드러워.
맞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삼,
음. 아, 바꿔야 돼. 어.
삼, 삼천육백 엔?
음.
오, 그다음에 육백 엔?
오. 네.
음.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아, 어, 사, 차가 싹 빠졌어요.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너무 맛있다. <coughs> 아, 진짜 맛있게 먹었다.
놓, 놓고 가는 거 없죠?
어떠세요, 선생님?
음, 맛있어요.
음, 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친절하시고.
저희.